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영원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부터 시작해서 모든 건물, 꽃과 풀과 나무 모든 것들도 수백만 년, 수천만 년 흘러가 보면 새로운 종이 생겨나고 과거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져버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자꾸 잘못된 유튜브 정보를 보고 종말이 가깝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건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옛날에는 더 심한 사건과 재해와 재난이 더 많았는데 지금은 인터넷이 발달하고 미디어가 발달하기 때문에 뉴스를 보니까 그런 일이 많아 보이는 거지, 과거보다는 더 많은 사람이 더 안전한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세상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아름다워지고 있어요. 당연히 공해, 공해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기야 있지만 그것은 미디어의 발달로 인하여 우리가 더 많은 정보를, 나쁜 정보를 더 많이 얻어서 그런 것이지 옛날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안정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걸 알아요. 이렇게 보이는 것들도 영원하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관념적인 것, 개념에 속하는 것들도 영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지금 사랑, 그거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지금 가진 행복, 그거 몇 년 아니에요. 내가 추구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지속 가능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지속 가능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교회가 존재하기를 저도 바랍니다. 그러나 그 교회의 구성원들은 담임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권사는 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새로운 사람으로 다 바뀌었다는 걸 알아요. 우리 교회가 삼십사 년 됐습니다. 삼십 년 전 교인은 이제 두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김규남 장로님과 홍순요 선교사님 외에는 없어요. 왜냐하면 다들 이사를 가게 되거나 돌아가시거나 뭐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창립했던 그때 같이 만났던 분들도 계시지 않고, 주님은 주님의 교회를 새로운 사람들로 계속 또 다시 계속해서 체인지 시켜주고 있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세월 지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떤 분의 신앙은 정말로 점점 점점 상승되는 아주 깊이 있는, 그리고 높이가 아주 높은, 그리고 넓이가 아주 넓은 심령을 소유한 사람으로 승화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 거의 많은 사람은 신앙이 점점 점점 식어져요. 왜? 타성에 젖어서 교회에 옵니다. 젊은 날 힘들고 병들고 어려웠을 때, 가난했을 때 우리는 얼마나 간절합니까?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탄원의 통곡의 기도를, 소원을 올려드려요. 근데 세월 지나서 배불러지고 그 다음에 별장도 샀습니다. 더 나가서 요새는 요트 사는 사람도 유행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골프 회원권도 두세 장씩 들고 앉았어요. 이때부터 우리는 뭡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이 대단히 아름다운 것 같지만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거 못 누려요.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거 다 소용없고 그 몇 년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랑할 것 없어요. 주님만 자랑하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자랑합니다. 이 소유가 지속 가능하겠어요? 아닙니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네, 내가 가진 자동차와 별장과 요트와 회원권들 이거 가지고서 돌아다녔지만 다 소용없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순간적으로 뇌의 구조가 바뀌어요. 생각이 바뀝니다. 이것이 아주 지속 가능하고 영원할 거라고 믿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내 수명, 내 생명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고 그 구성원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영원한 나라 영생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 집단이 교회입니다. 이 세상의 삶은 언젠가는 끝나고 심판이 있고 지구는 온 우주는 사라져버려요. 그렇죠. 영원한 영생의 세계에 우리가 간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여기에 모여서 그 우주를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되고 영원한 성공과 축복은 이 세상이 아니고 저 세상을 준비하는 삶이 진정한 행복한 삶이고 축복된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부자가 얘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부터의 말씀인데 어떤 부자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소출이 너무 많고 내 재산이 점점 점점 증가되니 내가 곡식을 좀 더 쌓아놓을 창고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아주 교만한 마음으로 뒷짐지고 서서 창고를 지어겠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십구 절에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랬더니 이십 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십일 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 그랬어요. 하늘에 쌓아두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들에게 나눠준 것이 바로 하늘에 쌓은 거예요. 내 자식에게 다 줬다고 믿지만 어느 날 허랑방탕해서 다 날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식에게 많은 걸 나눠줬다고 하니까 아주 기쁜 것 같고 아주 평안한 것 같지요? 어리석습니다. 하늘에 쌓은 게 뭐가 있나 오늘 이 아침에 보셔야 돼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구청의 이웃들을 위하여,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기부한 적이 있으세요? 아니면 이 나라의 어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한번 멋있게 오백만 원, 천만 원 써본 적 있으세요? 교회를 위하여, 주의 교회 건축을 위하여 한번 몇 천만 원 써본 적 있으세요? 그리고 난 그것도 없는 주제에 자기의 부요를 자랑하지 마세요. 그것은 자식에게 엄청난 재앙이 될 수 있고 자기에게도 엄청난 저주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걸 아셔야 됩니다. 주님은 순간순간 우리에게 징조를 보여주셨건만 깨닫지를 못합니다. 늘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민족을 위하여, 국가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것이 바로 쌓아놓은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에 쌓아놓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주님의 교회에 헌금한 것도 하늘에 쌓은 거예요. 내가 나눈 그것이 자식에게 복되게 되는 거고 자식을 영원토록 안녕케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안녕은 뭐예요? 자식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법을, 그리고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왜 교회를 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줘야 됩니다. 이것이 없다고 한다면 당신은 대단한 실패를 지금 한 거예요. 비록 가진 건 없고 오늘 내가 매우 배고프지만 그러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 자리에 걸어 나왔다고 하는 자체가 이것은 엄청난 축복이고 기회입니다. 기독교 신학과 교리를 세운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늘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바울 신학을 공부할 때, 또 신약 성서를 공부할 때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가 바울의 기독교인지 예수의 기독교인지 참 혼란스러울 때도 있다. 왜냐하면 스물일곱 권의 신앙 신약 성경에서 열세 권이 바울의 저작이다. 예수님은 단 한 권의 책도 그리고 한 문장의 글씨도 이 세상에 남기지 않았다. 오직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든 생애를 구전으로 듣고 또 자기가 목격하고 목도한 것을 기록한 거지 예수님은 단 한 줄도 쓴 것이 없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기독교에 대단한 공헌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전파하기 위하여 예수의 지상명령이 뭐였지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고 세상 사람을 전도해서 제자를 만들라 그랬어요. 그리고 세례를 받게 하라 그랬어요. 그런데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 바울의 인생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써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시작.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으셔야 돼요. 성질 살아나는 거 죽이셔야 돼요. 집어 던지고 싶은 거 죽이셔야 돼요. 하고 싶은 말 많, 많지요? 재봉틀로 꼬매세요. 아프겠지요? 그러면 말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나는 죽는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삼십삼 절에 속지 말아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여러분들이 행하는 이것들, 예배, 기도, 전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봉사하는 것들이 참으로 무익해 보이고 악한 동무들은 여러분들을 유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삼십사 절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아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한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예수를 믿으면, 그리고 정말로 신약 성경 형성에 가장 지대한 공헌을 이룬 대사도 바울, 그분도 이 세상에 숨이 끊어질 정도로 소망을 잃어버리고 더 이상의 내가 가르쳤던 전도했던 사람들까지 나를 배신하고 다 떠나요. 세상에서 완전히 배신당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배신을 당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아요. 돈이 날라가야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돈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건강이 없어진 다음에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할 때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거죠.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 들어보세요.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예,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사도 바울을 버렸대요. 근데 그 중에 누구야? 부겔로와 허모게네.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후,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다. 그 말이 악성 종양 퍼지듯이 나가는데 후메내오와 빌레도, 그 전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 그러면서 디모데전서 일 장 이십 절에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사탄한테 내줬대요. 그냥 마귀 새끼 자식하라 이거야. 그렇게 내보냈다는 거죠. 그 사도 바울이 얼마나 주옥같이 아름다운 성경을 썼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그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까지도 연애할 때는 한 번씩 다 그 구절 인용해서 쓰잖아요. 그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를 쓴 사람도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는 사탄에게 내줘버렸대요. 더 이상의 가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렇게 자기가 얼마나 큰 고난과 고통을 당했는지를 지금 서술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예, 이렇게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는 어디서 이분이 순교하고 돌아가셨는지 모를 정도로 무덤도 못 찾고 마지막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끝났지만, 이분의 신앙의 힘은 어디서 오느냐? 그 지속 가능한 힘은 어디서 오느냐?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엄청난 죽음 직전까지, 그것도 마흔 대에서 한 대 감한 것을 세 번 당해봤다잖아요. 그리고 아득한 바다에 표류해서 내가 이게 죽을지 살지를 모르는 그런 절대절망의 순간까지 가요. 그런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이끄시니까 끝까지 끝까지, 구약 성경에도 예레미야 예언자가 회개하라고 선포해요. 그러면 시위대 뜰에 갇혀서 하루아침에 감옥살이 합니다. 그래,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나를 또 감옥에 갇혀? 내가 좋은 일 했는데 나 이제 안 해. 그러고서는 이제 안 할 거야 하고서 탁 자요. 근데 꿈에 주의 성령이 다시 임해가지고 다시 가슴에 불일 듯 불일 듯 일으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론이 뭐야? 환난과 역경이고 고난과 죽음이지만 나는 영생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 길을 간다고 하면서 죽음의 길을 그대로 갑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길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항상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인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지속 가능한 신앙의 힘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피 흘리심으로 자녀의 권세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내가 오십 년을 더 살지 칠십 년을 더 살지 신앙생활을 계속 유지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작심삼일밖에 안 되는 인간이고 순간순간 물욕에 어두워지고 여러 가지 보이는 세상의 것으로 우리가 미혹돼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동물은 호르몬이 존재하는 한, 호르몬이 움직이는 한 우리는 끊임없는 중독과 미혹과 유혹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날마다 선을 택하고 악을 버리는 그것은 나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그 힘을 주셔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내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요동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평안해지고 고요해지고 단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없는 미혹과 유혹이 계속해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싸워야 돼요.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이기노라, 나는 날마다 싸우노라. 이 고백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네, 흔들리지 말아라. 굳게 세움받았으니 흔들리지 말고 깊이 있게 기초를 내리고 싸우라는 거죠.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유튜브를 보게 되면 근본주의나 그리고 정신이상자들이 종말이 가깝다고 음모론, 종말론, 뭐 제삼성전, 뭐 갖은 이야기들을 할 때 그걸 넘길 줄 아는 힘을 가져야 돼요. 나는 늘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잖아요. 당신들이 종말을 이야기하지만 당신의 인생의 종말이 더 빨리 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너무 돈 아끼다가 영양실조로 돌아가시지 마시고 병원 가서 링겔도 한 대 맞고 그리고 좋은 거 있으시면 사잡수세요. 오늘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 맛있는 거 사잡수시러 가세요. 그러면 인생이 좋아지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우리도 흔들리지 말자 이거예요. 지속 가능한 신앙을 유지하는 길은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날마다 순간마다 받아야 돼요. 마가복음 일 장 팔 절 들어보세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원은 나로 충분해. 나의 흘린 피, 나의 죽음으로 너의 죄는 다 대속됐어. 그러나 이제부터 신앙생활을 계속 유지해 나가야 되고 주의 교회를 세워 나가야 될 때는 너의 힘과 의지는 작심삼일이니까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고 분명히 예수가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 뒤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령을 체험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예수님도 자신의 힘으로 하지 않았어요. 성령의 도움을 받으며 이 땅에서 사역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 이분이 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가르치신 말씀, 기록되어진 말씀을 우리에게 늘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늘 성령을 인도받으라는 겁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네, 성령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감동과 감화를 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네, 성령이 예수를 증거해, 증거해주고 증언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없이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건 그건 종교적이고 그것은 잘못된 자기 신앙입니다. 내 신앙, 나의 고집을 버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경 찬송을 할 때도 말씀을 읽을 때도 성령 하나님 도와달라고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아주 중요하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속 증인이 되라고, 전도자가 되라고 말씀하는데 이 일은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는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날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성령 하나님을 인도받는 건 아주 쉬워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 딱 뜨면 저야 당연히 살았나, 그리고 오늘 내 몸이 괜찮은가 하고 주염주염 해봐요. 뻑뻑한가 아니면 부드러운가? 아주 부드러워요. 그래서 정신이 두통 있는지 맑은지 보니까 맑고 깨끗해요. 아, 살았구나. 그리고서는 뭐라 그래요? 베니힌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지요. Holy Spirit, Good morning Holy Spirit, Good morning Holy Ghost 그래요. 우리는 고스트 이렇게 따로 얘기하면 그냥 귀신이라고 하지만 Holy Ghost라고 하지, 미국 사람들 대부분이. 그래서 성령님 안녕하세요. 미국 사람들은 부부지간이라도 자다가 딱 깨면 만나면 어떻게 해요? Good morning 그래요. 그리고 쪽 하고 뽀뽀를 해줘요. 똑같아요. 눈 뜨면 Good morning 하듯이 성령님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운전할 때도 시동 건 다음에 내 모든 안전은 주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모든 것, 밥 먹을 때도 소화 잘 되게 해주세요. 약 하나를 먹을 때도 이 약의 약성은 좋아지게 해주시고 독성은 사라지게 해주세요. 웬만한 약에 충분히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이고 알러지가 심한 사람인데 살아있는 게 뭐예요? 뭐든지 숨을 쉬는 것, 물을 마시는 것, 운전하는 것, 걸어다니는 것 하나하나 하나 내 아들, 딸, 손자, 손녀, 내 직장의 모든 것, 매출까지 성령님 증가되게 하시고 팔리는 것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금이 되게 해 주세요. 서부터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얼마나 그 삶이 하루 종일 성령과 교제하는 삶이에요. 굳이 예배당에 와서 무릎 꿇고 막 가래 끓는 소리로 기도하지 말고 그냥 주님 앞에 언제나 기도하세요. 그리고 구별된 시간 일주일에 한 번, 하루에 몇십 분 내가 하나님께 약속한 그 시간에 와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교제고 성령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약의 절수가 스물일곱 권 칠천구백사십구 절이에요. 그런데 서른다섯 절마다 한 번 성령을 언급해요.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백구십사 번, 하나님의 영으로 표현된 단어가 스물네 번, 그리스도의 영으로 표현된 단어가 아홉 번, 그래서 이백이십칠 번이 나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빈도수입니까?
그렇게 성령을 받으라, 성령과 함께하라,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고 하지만 우리는 마이동풍에 나의 지식, 나의 경험, 나의 고집으로 신앙생활 하니까 늘 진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의 인도를 받아보세요. 인생이 얼마나 재밌는지, 그리고 삶이 얼마나 즐거운지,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모든 것이 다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의지, 내 지식, 내 경험 신앙생활에 개입시키지 마세요. 성공 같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을 누구한테 줘요? 자식한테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자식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구하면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문을 열고 성령 하나님, 내 인생에 개입해 주세요. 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주의 권능으로 덮어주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놀랍게 여러분의 삶에 개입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이것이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하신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성령 하나님, 내가 만문을 엽니다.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의 모든 것들을 엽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불같이 바람같이 역사하여 주시고 내 삶의 자리에, 내 가정에, 내 일터 위에 함께 주옵소서. 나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 손 번쩍 들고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